안녕하세요. 오디오 실전용 지침 영상 오디오 스피커입니다. 빈티지와 하이엔드를 모두 다루며 입문자와 마니아까지 넓은 범위를 다룹니다. 국내 유명 오디오 제작사들과 기술협력 및 조언을 얻어 제작되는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디오 입문자들께 드리는 정보입니다. 오디오는 다양한 장비와 용어를 다루는 복잡한 분야입니다. 따라서 오디오 입문자는 시작할 때 많은 실수를 하기 쉽습니다. 다음은 오디오 입문 시 놓치기 쉬운 실수 몇 가지입니다. 가격만 보고 제품을 선택한다. 오디오 기기의 가격은 그만큼의 음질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저렴한 제품 중에도 좋은 음질을 내는 제품이 많으며 반대로 고가의 제품 중에도 음질이 좋지 않은 제품이 있습니다. 따라서 제품을 선택할 때는 가격뿐만 아니라 제품의 사양과 성능을 꼼꼼하게 따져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입문자에게는 어려운 과제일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저가의 시스템으로 시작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사용 환경을 고려하지 않고 제품을 선택한다. 오디오 기기는 사용 환경에 따라 음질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제품을 선택할 때는 자신의 사용 환경을 고려하여 적합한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큰 음량으로 운용할 때는 공간의 제약이 없으나 작은 음량에서는 여러 가지 고려 요소가 다수 발생합니다. 시스템의 크기나 능력들을 매칭시키는 기술적 문제를 공부해야 합니다. 제품을 제대로 설치하지 않는다. 오디오 기기는 제대로 설치하지 않으면 원하는 음질을 얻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제품을 설치할 때는 사용 설명서를 꼼꼼하게 읽고 따라야 합니다. 특히 앰프나 스피커의 경우 올바른 설치가 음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앰프류나 소스류는 설치 시 수평과 적절한 전원 공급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장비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는다. 오디오 기기는 정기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스피커는 먼지가 쌓이면 음질이 나빠질 수 있으므로 주기적으로 청소해 주어야 합니다. 또한 앰프나 디에이씨와 같은 디지털 장비는 전원 차단 시 충전이 되지 않으므로 장시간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전원을 끄는 것이 좋습니다. 습도가 높은 시기에는 전원을 넣어놓거나 스피커는 정기적으로 작동을 해주어야 합니다. 다양한 음악을 들어보지 않는다. 오디오 기기는 다양한 음악 장르에 따라 음질이 다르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음악을 들어보면서 자신의 취향에 맞는 음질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좋은 음반을 발굴하는 과제가 있는데 대부분 녹음 기술, 환경의 문제가 큽니다.
오디오에 대한 지식을 쌓지 않는다. 오디오는 다양한 장비와 용어를 다루는 복잡한 분야입니다. 따라서 오디오에 대한 지식을 쌓는다면 더 나은 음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디오 관련 책이나 잡지를 읽거나 오디오 커뮤니티에 참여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요즘은 인터넷이나 유튜브에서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디오 바꿈질을 자주 한다. 오디오 바꿈질을 자주 하면 새로운 제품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 기존 제품의 장점을 제대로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디오 바꿈질은 비용적인 부담도 크므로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입문자 수준에서 고수 수준까지 진행하는 과정에서 피할 수 없는 관문이기도 합니다. 오디오에 관한 많은 정보보다 좋은 정보와 인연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시스템에 대한 정보는 실제 사용자 외에는 부정확한 경우가 많으므로 선별 선택하는 감각을 훈련해야 합니다. 어떠셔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 내용 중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나 더 깊은 내용을 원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셔요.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